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35장 9절부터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이 없으신 분들은 화면에 비춰지는 말씀을 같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민수기 35장 9절부터 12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장로님 기도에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요즘 우리나라 코로나 때문에, 대선 때문에 기도가 전부 다 그쪽으로만 가 있는데, 우리 장로님 기도에 북한의 동포들 위하여 올려드리는 그 기도가 참 너무 귀하다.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내 눈앞에 있는 거, 당장 급한 것들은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데, 조금만 내 눈에서 내 마음에서 멀어지면 기도로 올려지지 않는 거, 그게 우리들의 연약함이 아닌가. 우리나라도 문제지만 저 북한 땅에도 성탄의 은혜와 또 그 빛이 비춰져야 할 소중한 땅인 줄로 믿습니다. 이 겨울에 북한 동포들이 성탄의 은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성탄의 아침입니다. 그런데 얼굴 표정들이 밝고 행복해 보이진 않네요. 여전히 세상은 어둡고요. 희망이 뭔가 이렇게 딱 분명하게 잡히지 않아서 답답하기도 하고, 평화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우리에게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는 성탄의 아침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정된 삶을 원하고 평화로운 삶을 원하며 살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질병과 또 죽음과 경제적인 파탄의 두려움에 가득한 그런 세상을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집안에 금고도 둔다는데, 초현대식 방어, 경호 시스템으로 안전을 지킨다는데, 그러나 이 세상에는 그 어떤 근거도 그 어떤 경비 시스템도 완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가운데도 대통령 재임 중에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실 때 그 자리에 육군 참모총장, 대통령 경호실장, 중앙정보부장, 그 외에 수없이 많은 경호원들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안가에 있었는데 그곳에서 뜻밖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를 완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이프 존, 안전지대를 추구하고 찾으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페이스 존, 믿음의 영역을 찾고 믿음의 지대를 찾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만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참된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주님의 완전한 보호하심 속에 안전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세이프 존이 아닌 페이스 존을 찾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은 지금 안 가보신 분들은 많지만 나중에 다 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전 이 해외 얘기를 하면 마음껏 축복합니다. 아주 가시라고 봐야 되거든요. 샌프란시스코에 가면 금문교라고 하는 유명한 다리가 있죠. 이 다리를 처음 공사할 때에 오늘날과 같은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100여 년 전에 그 강을 건너는 그 높은 다리를 짓다가 이 공사 인부들이 그 위에 올라가면 아래를 쳐다보면 까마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두려운 거예요. 두렵다 보니까 공사가 제대로 진행이 안 돼요. 그래도 아차 실수하면서 그 공사를 하던 중에 5명의 소중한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 샌프란시스코 시에서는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일꾼들은 그 위에 올라가면 불안해하고 두려워해서 공기는 늦어지고 이렇게 소중한 생명들을 잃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고안해 낸 것이 뭐냐면 안전 그물망이었습니다. 쇠로 그물망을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사하다 혹시 떨어져도 그 그물망에 탁 걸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이 안전그물, 우리 인생의 안전그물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안전그물이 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다스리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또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이 믿음을 갖는 것이 인생의 안전그물 하나를 단단히 붙잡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비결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의 바티칸 박물관이 있습니다. 바티칸에 가면 로마 교황청 있죠? 그 안에 바티칸 박물관이 있습니다. 거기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가보면 한 방에 여러 그 역사 자료를 쭉 전시하는데 로마 시대의 지도를 시대별로 이렇게 로마의 지도를 이렇게 그려놓은 그 방이 하나 있어요. 근데 똑같은 그림이 어찌 자칫 잘못 보면 똑같은 그림이 두 장 걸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 그림에는 폼페이시가 나와 있고 다른 그림에는 폼페이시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해서 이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가 완전히 다 덮어지잖아요. 그리고 수백 년이 흐른 후에 한 농부가 우연히 그 폼페이의 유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적을 발견하면서 이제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리고 또 하나 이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 있게 발굴했던 것이 뭐냐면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재가 그들을 덮치는 그 순간에 이 사람들은 과연 어디로 피했을까? 그러니까 저마다 죽음을 맞이한 모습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인상적이었던 건 뭐냐면 지하실로 들어간 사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그곳으로 들어간 사람, 거꾸로 어떤 사람들은 건물의 제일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죽은 그런 사람들. 이걸 발굴하면서 역사는 우리에게 최선을 다해서 생명을 구하길 원했지만 그 재난 앞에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안전한 지대는 아무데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성탄절 아침에 저도 민수기 본문을 택하게 될 줄은 전혀 몰랐어요. 신약 성경에서 주로 성경 본문을 택하잖아요, 이 성탄절에. 근데 구약 성경에 이 민수기서에서 성탄절 설교 본문을 택한 건 제 목회 20년이 넘는 동안 처음인데요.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목에도 있지만은 영원한 도피성 예수그리스도.
이 도피성이라는 게 실수로 사람을 죽인 그런 살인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러한 피난처가 도피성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죽인 게 아니에요. 근데 부지 중에 어쩌다가 실수해서 사람이 자기 실수로 죽었어요. 근데 구약의 율법은 뭐냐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은 생명으로니까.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가족들이 그 사람을 죽여도 아무도 말릴 수도 없고 비난할 수도 없는 거예요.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라. 이게 율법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의 의도는 아니지만, 고의는 아니지만 소중한 생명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이 가족들의 복수를 피해서 도망다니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세상에 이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곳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보호해 줄 사람도 없고 보호해 줄 제도도 없고 보호해 줄 수 있는 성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경우를 대비해서 도피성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6개를 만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12지파가 살아가는 그 땅의 중앙에, 변두리에 만든 게 아니에요. 그 부족의 삶의 중앙 지역에 도피성을 만들도록 했어요. 그리고 도피성의 위치를 약간 언덕이 있는 높은 곳에 도피성을 세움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그 도피성을 잘 볼 수 있게 했어요. 성경에 의하면은 우리가 이제 길을 닦잖아요. 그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닦는데 이 길을 얼마나 잘 닦았냐면 이 도로의 폭이 14m예요. 별로 놀라지도 않으세요. 오늘날에도 14m면 굉장히 넓은 도로인데 3000년, 4000년 전에 13m의 도로를 닦았다라고 하는 건 엄청나게, 그리고 곳곳에 이곳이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입니다라고 하는 표지판을 달아서 누구나 그 도피성을 잘 보고 잘 닦인 길을 통해서 도피성을 제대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그 성 안에만 들어가면 안전한 거예요. 생명을 보존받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 도피성을 통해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모든 사람에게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수로 살인한 죄인까지도 그 죄대로 벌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담겨져 있는 성이 바로 도피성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성탄절 예배, 감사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있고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안전과 평화를 보장해주는 그런 장치가 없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성탄절 아침 하나님은 영원한 안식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는 분 예수님을 가장 복된 선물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표지판이 돼서 주께 나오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생의 약속과 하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다는 표지판이 되게 하셔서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간 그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영원한 도피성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놀드 베크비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재생이라고 하는 책 속에 그런 말을 했어요. 조각가는 한 조각의 대리석을 정교한 조각물로 만들 수는 있지만 그 조각은 생명이 없는 돌에 불과하다. 또 미술관은 관뚜껑을 가장 아름다운 색채로 장식할 수는 있지만 죽음이 지배하는 관의 내부를 바꿀 수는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은 영원한 생명의 보장, 생명에 관한 한 그 생명을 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전남 고창에 가면 모양성이라고 하는 고성이 하나 있습니다. 해마다 음력 9월 9일에 이 성의 사람들이 모여서 고창 모양성제라고 하는 축제를 엽니다. 그 중에 이제 답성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답성놀이. 그게 뭐냐면 아낙네들이 무거운 돌을 들고 머리에 이고 이 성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내려오는 전설은 뭐냐면 한 바퀴를 돌면 다리병이 낫는데요. 자, 어딘지 이제 잘 체크하셔서 다리 아프신 분들은 한번 9월 9일을 기다려서 한번 가서 돌아보시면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바퀴, 이게 세 바퀴를, 두 바퀴를 돌면 무병장수하고 세 바퀴를 돌면 저승길이 환하게 이렇게 트여서 극락에 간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세 바퀴를 돌고 난 다음에 성 입구에 그 머리에 이고 돌았던 돌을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됐다면 여기 우리가 갈 수 있을까요?
정말 그렇게 됐다면 여기 난리 나지 않았을까요? 아마 금년 9월 9일이 되면 대한민국 사람 모든 사람들은 다 거기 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얘기는 들리지 않죠. 세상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복을, 영원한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장 복된 것은 뭐냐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가장 귀한 축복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이 약속이야말로 우리의 삶에 영원한 피난처가 있고 영원한 안전지대가 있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다는 확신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이지만 피난처 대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저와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평안을 누리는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를 예언한 이사야서 32장 1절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31장 1절 2절 시작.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라. 예수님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영원한 피난처 되신 주님을 우리에게 주신 성탄의 아침, 그 은총을 감사하는 우리 예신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같이 좀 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